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여사 공방입니다. 오늘도 날씨가 흐렸어요. 흐려가지고 우리 집 걸이대들은 또 차광막을 하고 있고요. 하루는 뭐 비가림막을 하고 있고요. 시시각각으로 날씨 변화 때문에 좀 요즘엔 좀 어렵네요. 비그림이 있다가도 비그림이 없어요. 또 해가 또 쨍쨍 나고 이런 상황이니까 좀 어려움이 많네요. 여기서 보면은 요거 연봉이 수상해요. 이렇게 다 이파리를 다 떨어뜨렸죠. 요것도 또 뽑아봐야 될 것 같아요. 뭔가 날 더워지니까 무름이 왔거나 뭔 일이 난 것 같아요. 얘가 요것도 떨어졌고 요것도 떨어졌고 이파리가 아래에 쌓여 있어요. 그래서 요것도 영상 찍고 나면은 어, 뽑아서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제 무름이 시작이 되는 것 같아요. 더워지면서. 그래서 이쪽 애들을 찍어 보면은 요거는 뭐 금인데 그래도 금 색감이 조금 나오고 있고요. 얘네들은 그냥 항상 요거는 조금 야무지죠, 에보니. 근데 뭐 이렇게 항상 그대로 예뻐지지 않고 이래 가지고 그냥 심어 놓은 거예요. 이거는 어쩔 수 없이 심어 놓은 상황. 어쩔 수 없이 애들한테 미안하지만 어쨌든 스펙스도 이렇게 있고요. 뭐 초록초록하고 그러니까 요건 그래도, 그래도 그나마 그래도 라오이 린제는 조금 모양이 예쁘죠. 이런 아이들은. 이 창들은 이상하게, 음, 이렇게 물도 안 들고 이러면은 진짜 보기 싫어요. 이런 애들은 물이 안 들어도 그냥 얼굴이 이렇기 때문에 그래도 봐줄만 한데 창들은 이래요. 그래서 안 예쁘답니다. 어휴, 요 흑법사는 여기가 점점 들어가요. 쏙. 너무 예쁘죠? 요거는 좀 물을 자주 주는 편인데, 어, 상토도 많이 섞고 물도 좀 자주 주는 편이에요. 잎장이 얇아서 하엽이 굉장히 많이 생기, 생기는 아이예요. 하, 저기 뭐 에오니움 속 애들이 거의 다 그런데 얘는 특히 더 그래요. 여전히 이렇게 예쁘네요. 아, 초록초록해서 진짜 보여드릴 것도 없어요. 이렇게 초록초록해요. 저 가운데는 이제, 어, 빼놓은 애들은 어, 뭐 분갈이를 하든가 뭐를 하고서는 하려고 뺀 것 같아요. 생각은 안 나지만 어쨌든 <laughs> 에케문스톤? 요건 그래도 사이즈가 커지면서 물도 안 빼고 괜찮아요. 에케문스톤은 그대로 색감 유지하고 있어요. 조금 더 물이 들거나 그렇고요. 요거는 색이 빠지거나 그런 애가 아니니까 흑법사 예쁘죠?
이제 제 잎마름이 말, 음, 하엽이 많이 생긴다는 거, 이거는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이파리가 너무 얇아가지고 그래도 그만큼 또 빨리빨리 자라나오고. 요 쏙 들어간 거 보세요. 예쁘죠? 음, 세상에 스프레드 마리아처럼 큰 거 보세요. 이거는 세상에 닭벼슬에서 지나친 것 같아요. 진짜 가운데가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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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일이래요. 여기가 진짜 많이 나왔어요. 진짜 잘 크네요. 철화가 잘 큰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정말 잘 커요. 이게 눈에 띄게 잘 크니까 이제 보이는 거예요. 이야, 진짜 잘 크네요. 어머, 요거 핑크 샴페인 물들은 거 보세요. 그 사이 물 많이 들었네. 요새는 그냥, 어, 저거 뭐 차광을 씌워놓으면 씌워놓은 채로, 비가림을 씌워놓으면 씌워놓은 채로 그냥 놔두고 있어요. <laughs> 정말 게을러져 가지고, 음, 그런 상황에서 있는데도 물이 드네요. 많이 들었는데요. 요거 파랑색 커진 거 보세요. <gasps> 세상에 화분에 넘어갔어. 많이 커져 가지고. 요거는, 음, 합식한 애들이거든요. 그래서 요게 제일 말랐네요. 요건 부-, 요건 한, 한, 한 몸일 거예요 아마. 이거 두 개는. 그래 조금 말랐어요. 예, 엄청 커져 가지고 좋으네요. 화분이 작은데요. 와, 이거 레드핑클 좀 보세요. 세상에 얼굴을 얼마나 키우고. 이야, 진짜 얘 생얼 큰 거 보세요. 이거 진짜 많이 컸죠. 하엽도 많이 생겼네. 그러니까 하엽 정리를 뭐 해줄 저기가 아니니까는 안 해주고 그냥 했으니까 하엽도 이렇게 많이 이렇게 생기고 사이사이에 이렇게 이렇게 생기는 거죠. 이것도 시간 내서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요건 하기 쉬운데 꺼내지 않아도 굳이 걸이대에서 꺼내지 않아도 한-, 되는데, 어우, 얘도 엄청 말랐네요. 이렇게 흐물흐물 이런 적이 없었어요. 어머, 그 사이에 엄청 말랐어요. 근데 비-, 물을 줘야 돼요. 따로 마른 애들만 챙겨서 주는 걸로 하고 있어요. 전체적으로 비율 맞추면 안 되고 또 이제 이 물 조정을 해야 되니까 그렇게 하고 있어요. 레드핑클이 어마무시하게 커지고 있다는 거. 지금은 말라가지고 물을 챙겨줘야 되는 상황 같아요. 물, 물 들은 건, 물 뺀 거는 뭐 말할 것도 없죠.
이렇게 빼고 있고요. 얘도 얘가 환엽 블랙 조커인데 어, 말랐어요. 얘도 사이즈 많이 키워가지고 화분이 넘쳐나고 요쪽에 다 말랐네. 애들이 이렇게 다 말랐어요. 이것도 실크베일도 말랑말랑해요. 오늘, 오늘은 날씨가 흐린데니까 음, 지금 찍고 나서 물을 줘야 될 것 같아요. 다 말랐어요. 요거 나나오쿠미니는 꽃대를 올리고 있어요. 아직도. 어우, 나나오쿠미니 진짜 제대로 제대로 성장하고 있어서 너무 좋아요. 진짜 많이 커졌어요. 나나오쿠미니의 모습이고요. 이거 제이드스타 이런 모습으로 됐답니다. 아, 얘도 말랐어요. 여기 전체적으로 물 줘야 될 것 같아요. 세상에 불구스레 해졌네요. 이상한 모양새로 자라고 있는 제이드스타입니다. 와, 진짜 신기하죠. 러블리 로즈는 이게 물들고 그런 애가 아니라서 항상 그 모습 그대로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뭐 얼굴이 조금 커지거나 작아지거나 그런 차이지 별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예쁜 것 같아요. 물을 그렇게 막 확 들이지도 않고 뭐 확 빼는 것도 없, 들이지 않았으니까 빼는 것도 없고, 러블리, 러블리로즈는 항상 그 모습으로 그대로 있어서 어, 예쁜 것 같아요. 여기 전체적으로 다 말랐어요. 여기는. 이 와중에 루비도나는 색감이 점점 예뻐지고 있고요. 와, 신기하죠? 다 말랐어요. 얘도. 얘는 물이 드는 아이고요. 얘는 물을 다 완전 황금색이었죠, 얘가. 근데 완전히 다 빼서 초록으로 됐어요. 얼굴을 조금 키웠어요. 그래서 다 화분 바깥으로 다 나갔네요, 잎장들이. 에보니. 이거는 펄민트. 얘도 사이즈만 키우고 약간 불구스레해지긴 했네요. 약간. 얘도 그렇게 쉽사리 물드는 아이는 아예 아니에요. 참 어려워요. 생장대 밑에서 물이 반짝 들었다가 또 내놓으니까 빠져, 빠지더라고요. 펄민트가 이런 모습이고요. 어, 런요니 좀 보세요. 이것도 목말라지만 자구 좀 보세요. 자구 많이 컸네. 세상에 자구가 잘 크는구나. 이렇게 자구들이 자구들이 밑에가 자그마치 일곱 개가 달렸어요. 참, 이거를 삼천 원에 데려왔다는 게 믿기지 않죠. 사실은 사장님이 이거 이천 원에 주신, 주셨어요. 삼천 원인데 이천 원에 주시더라고요.
득템이죠, 득템. 삼천 원도 싼데 이게 이천 원에 주신 거예요. 득템했죠. 이게 찍다 보면 이런 애들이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그때 찜하는 거죠. 영상 찍다 보면은 같은 가격이라도 이런 애들이 있어서 그런 때에 골라 잡습니다. 런연이는 처음 키워보는 아이인데 이거 싸, 이거 자구가 이렇게 많이 달려서 얼른 데려왔다는 거. 잘 크고 있네요. 이것도 레드플럼인데 아우 다 말랐어요. 웬일이래 여기. 야, 이렇게 말릴 수가. 와, 진짜 말랐네 많이. 이 창이 이 정도로 말릴 정도면은 날씨가 얼마나, 아직까지는 건조한 거예요. 요 백야. 백야는 그래도 그렇게 말리지 않았어요. 조금 커진 것 뿐이고 색깔이 조금 더 들고, 뭐 나머지는 뭐 다 말랐어요. 다. 다 말라가지고 아유, 물을 다 지금, 지금 줘야 된다는 거. 여러분 감사합니다.